앞치마. 아침은... 자, 여기도 있어요. 아. 네, 네. 금천구 소상공인 회장님 안녕하십 맞습니다. 회장님 오늘 아침주 나오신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셨어요? 아, 어르신들 돕고 소류도 돕고 이렇게 봉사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네, 오늘 어떤 행사입니까? 덕산 3동하고 덕산 사동 주민센터 주차로 해서 북산전해시장과 예. 설립대, 기업은행, 유서울금속민 후원으로 예. 덕산 3동, 4동, 우리 지역 주민 이렇게 긴장봉사를 합니다. 몇 폭이나 하시는 거예요? 1 2 0 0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지막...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금천구 호남항구 회장님 맞으시죠? 예, 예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분주리로 움직이시는 이유가 뭐예왜 움직이시는 거예요? 아. 우리가 전파를 네. 통해서 어, 어, 예, 네. 어려운 이웃들한테 네. 어, 사랑의 금장 나누기 우리 그 단체에서 봉사활동 을 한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어, 자주 이렇게 이번에 이런 봉사 참여하시는 거예요? 예. 어르신들 마음에 너무 기쁘고 즐겁게요. 네. 네. 행복한 마음을 하고 있습니다. 안 추우세요? 안추요 안녕하세요. 네. 독산 사동 주민자치위원장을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네. 예, 오늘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어요? 네. 예, 우리, 우리 이웃도끼에 네. 일어나서 오늘 기대안먹는데 이것을 먹고 서로 이웃 간에 친목 도모가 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리 김치 드시는 분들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우리 주민들 좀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김치를 먹고 새롭게 출발하는 오늘이 아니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해도 괜찮아요 몇시 나오셨어요? 아침에 8시부터 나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드실 분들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이 김치 드실 분들한테 올해 맛있는 김장지개식 국민 찌르실... 어려운 문들을 이제 네. 이렇게 돕는다는 공사단체가 있어서 네. 우리 절대에서 하고 있어요. 네, 네. 소재로 건물로 돼 있고, 네. 돈을 하고 해서 네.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먹어보셨어요? 아, 네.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요? 네, 한번. 아, 진짜 한번 먹어보세요. 예, 네, 한번 한번 먹어보세요. 아, 예쁘게 먹어야 되는 데예다 네. 맛있... 먹고 맛있다고 해주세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네. <laughs> 아, 하나 드려볼게요. 이거 어때요? 네. 아, 맛있다니까요. 아니 맛있다니까요. 어머나, 하나, 하나 드려보세요. 네. <laughs> 어, 또 맛있어. 어, 떠세요 맛이 어떠세요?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네. 네. 지역에 소외되고, 어련하는 사시는 어르신들께 직업제스. 지금 아침부터 나와서 하시는 것 때문에 힘들지 않으세요? 뭐뭐 힘들지만. 예. 네. 어 맛있게 드실 어르신들을 생각하니 아주 네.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추 몇 폭이나 지금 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중간이니까 한600 폭이 정도 썰었겠죠. 영선 씨, 네, 현계 네? 연계 씨, 현계 씨야. 현계 씨야. 현계 가파에서 박수 한번. 현계 쪽. 지금 아침부터 나와 서하시는것 같은데 힘들지 않으세요? 뭐뭐 힘들지만. 네. 네. 어, 맛있게 드실 어르신들을 생각하니 아주 네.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추 몇 포기나 지금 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중간이니까 한 600포기 정도 썰었게.